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제가 어, 하루 내고, 하루 휴가 내고, 어, 오늘 피검사 하러 갈 거예요. 자, 마막입니다 라보가 토하라운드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고 여기 자, 여기서 기다리겠어요 하고. 이 e 이이이 해서. 여기서 기다릴거예요 <목소리도> Vous n'avez pas fait un repas complet Non, non j'ai mangé un petit chips en fait. C'est <Péperscointes> de 제가 격등이잘 그러니까 저희 우리나라로 치면 의료보험증을 저번에 한국에서 잃어버려 가지고 어, 다시 발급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자 아, 여기 보시면 여기로 갈 거예요. 제다 끝났어요. 제다 끝나고 어제 의료보험증 신청하고 이거는 제 제가 깍듯기차 그러니까 의료보험증을 잃어버려 가지고 어, 바로 그게 안 돼서 어 이거 의사한테 이 종이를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어, 우체통에 넣으면 다시 어, 돈을 환불받을 수가 있어요. 의사한테 가서 낸 돈을. 그래서 낸 돈을. 오늘 날씨가 좋다고 했는데 아침에는 안 좋았는데 갑자기 좋아졌어 음. 여기 있죠? 여기다가. 딱. 여기다. 좋습니다. 주원이 온다고 했는데. <laughs> 살이 안 빠지죠 이 살들은 평생 내 인생의 발자취 귤 하나, 하나 먹으려고요 <laughs> 쿠키 귤 먹을래? 주부 먼제 드 클레멀틴? 냄비한 크래ม칭, 아범, 주피콘, 음 맛있겠다, 요거 맛있겠다, 요거 맛있겠다. 쿠키도 먹을게 주부멍지, 주부멍지. 엄마 하나, 음, 엄마 하나, 음. 하나. 또 엄마 하나 음 맛있다 또 엄마 하나 음. 쿠키 하나 근데 천천히 누숨은누숨은아맵 엄마 하나. 끝. 세피니. 끝났어요. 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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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없어. 자, 아침밥 잘 먹었으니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 이제 없다니까, 세피니. Fini, va là-bas maintenant. Va là-bas. Au revoir. Bisous. High five. Oh, high five. Très bien. Allez, go. Go. S'allure, oui. Go. Au revoir. 이리고 있어요. 이건 선물이에요, 선물. 저희 고객들한테 이벤트 해서 우리 선물. 됐습니다. 이제 가야 되 알프스 지방이에요. 알프스 지역에 어떤 방 좋을까? 죠 다음에 여기는 보르도 와시죠. 보르도 지방에 근데 보르도는 와인 아마추어들인 사람들이 먹으면 조금 어셀 수도 있어요. 벨쿠르 부카스. 네, 한국 분한테 보낼 거기 때문에 어, 조금 생각은 말고 여자분한테 보낼 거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르도에서 나오는 포머걸. 여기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보졸레, 보졸레 누브 많이 들어보셨죠? 보졸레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어 포도주 그거 그러니까 와인 그거는 무건유. 여기가 조금 더 괜찮아요. 저는 불고는 지방이 걸 좋아합니다. 코토샬롬쥐브리 프미에 크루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Wow. Très bien. Nuit de Saint-Georges en bois ça sera bien, je vais mettre de oui. la paille et oui. Oui. on bloquera tout. Oui. d'accord. Il faut que ça se voit en fait un peu plus... Euh... C'est festif ouais, et, classe. Ouais, et classe. classe ouais. ah, euh, madame cherche du vin plutôt dans le Bourgogne, alors, hein. c'est ça Ou sinon pour les débutants, peut-être t'expliquer. C'est pour une amie, pour envoyer en Corée, c'est ça oui, Et ça. donc euh, un vin, mais pas trop fort. Et quelque chose de, de bien. Après, là, c'est pareil, vous avez en premier cru ou le village C'est quoi la défense en paix Moi, je connais pas trop. Bon, en fait, là, la maison de Louis Jadot, c'est un vin de négociant. Que la celui-ci, donc de chez Romosné, c'est euh, un vin vigneron et euh, vous avez plus de, de prestige, de notoriété. Okay, ben... En 2010, c'est beau millésime. 2010, ouais. Ça combien de temps Là, vous pouvez le boire dans les 5-6 ans. Ah, ouais, bah, ben, ça va. Ah, ok, on ben, ça Oui. Allez. Ouh, cool Je peux prendre 다 골랐어요. 화이트 와인 하나랑 레드 와인 하나 골랐어요. 이제 계산하러 갈 거예요. 음, 사고 싶은 와인들이 너무 많아요. d wine, red w i n 다 red wine, r 이스트유채국이에요헐 아, 사람 너무 많아 사람 엄청 많아 이거는 쓰는건데 두개의 종이가 필요해 가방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그리고, 이렇게 넣고 위에 이거 할때 항상 대문자로 적어야돼요 이 기다렸어요 파랑자것같아 아, 다치 뭐, j o u 오늘 a u x les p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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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 전에 아바, 아전에 끝났습니다. 이제 나바 나갔... 저희 이제 들어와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아까 전에 아저 먹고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지금 시간이 늦게야? 삼겹가리미? 지금 오후 다섯 시 반인데요. 벌써 이렇게. 그래서 우리 좀 이거 삼겹살 구워 먹을 거예요. 먹기 전에 그러면 저희 지금 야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배추 있는 거 그냥 그거 센 걸로 그냥 씹어 먹을 거예요 주 보여드립니다. 맛있겠죠? 음, 맛있을 거예요. 오늘 삼겹살을 먹으니까 요한이 소맥을 준비할 거예요. 소주. 짠, 짠. 아니 뭘 하려고 해서 깜짝 놀랐어 오 보셨나요? Cheers. Okay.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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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어요 진짜? 진짜 <laughs> 음. 맛있으면 꿀맛이란지 모르겠어요. 저는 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을때 음! 삼겹살 맛이에요. 라고 해야 되는데.